이걸 지네.
아, 무조건 bottom 쪽으로 해야 되는데. 아.
범인이 누굴까?
누군가 있는데 다 잘했는데 질 순 없으니까.
저희 팀 자체 투표해야겠네요. 한 라인 바꾼다면 어딜 바꿔야 될지. 다들 혹시 속으로 생각했나요? 이거 적팀 중에 한 분이 3, 2, 1 해주세요.
3, 2, 1 써주세요.
오? 와, 뭐야?
미드 한 표, 정글 세 표, top 한 표.
와, 나 근데 민규님, 성훈님, 경호님 그렇게 안 봤는데 나 진짜 서운하네. 와, 씨발 진짜 어이가 없네 얘네들. 너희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그 주먹 막 씨발 니 원딜 차이 존나 많이 나는데 진짜 맨날 지 쪽으로 봐야 돼. 추성훈 니는 이렇게 다이브가 계속 안 봐가지고 내가 걔 다이브가 계속 보자 해가지고 이득 본 거 존나 많잖아. 아니야? 아니야!
맞는데
맞는데 왜 나를 뽑았어?
상훈이 맞으니까 적팀 고서 그대로 해주세요.
야, 바꿔. 어이가 없네 진짜. 야, 너네 세 명은 인간적으로 나한테 지면 사과하자. 제가 족같이 못했는데 정글님께 정치에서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하자. 너네 3인방은.
본인도 그거 적용되는 거 아시죠?
적용되는 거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
한 분 한 분 찾아뵈면서 사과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무릎 꿇기로.
갔나?
와, 씨발.
아, 뭐야, 진짜 드디어 갔네.
아니,
아니 그리고 씨발 우리만 간절한 게 저 새끼 히덕거리는 게 존나 짜증나.
아, 진짜 족같아 진짜.
저 계속 장난쳐. 아, 제발. 아뚱아 해줘 제발.
솔직히 말할게 전라인 차이나 진짜 정글빨로 이겼다. 와, 나
아니 아뚱이는 그리고 뭐하자 뭐하자 콜을 하는데 그냥 정글 개새끼 AI 박아놨다니까? 아니 그냥 계속 이거 먹으면 뭐 뜨는데 이거 먹으면 뭐 뜨는데 이것만 존나 해.
아니 그냥 캠프만 존나 쳐봐. 그냥 캠프만 씨발 캠프 몇 개 먹었고 몇 개 먹으면 6렙 되고 진짜 뭐 게임이 되냐고.
아니, 시야나갈 턴이 없어. 맨날 나만 뚫어 시야.
아 근데 진짜 이 팀 불쌍하긴 했어. 전라인이 다 이기는데 게임을 져?
다고 저 오진가세 가보자 우리.
그냥 나는 내 역할만 해. 빛나려고 안 해 상호야.
아니 탈리야, 추성훈 저 새끼 서포터인데 말 되냐 이거? 이 서폿이 한번 턴을 쓰면 이게 응징을 해야 돼. 응징 턴이 없다니까 저 친구는.
지방 갈 때마다 bottom으로 뛰어.
그니까.
롤 잘 모르나 봐 아직.
아 너무 답답해. 탈리야 나 내 대리 되지?
아 그럼.
그렇지 좋다.
상호야 한마디만 할게.
아 형 뭐야?
이 판 지면 너 오늘 복박이야.
왜 겁을 주고 그러시나? 겁을.
빡세게 가자.
절대 안 져. 걱정 안 해도 돼.
빡세게 가자. 아, 우리가 이겨줄게.
빡세게 간다.
우리가 이겨줄게.
여기.
<laughs> 이거 먹으면 6렙 대 이거 먹으면 갈아떠.
이거 먹으면 뭐 턴 잡아야 돼. 용 안 돼. 이거 먹어야 돼. 하루 종일 들어봐. Bottom dive 하자니까 <laughs> 빗바에게 뜬다고 안 된대. 계속해봐.
물 들은 거예요. 이제는 그럴 일 없을 듯?
와, 이제는 그럴 일 없을 듯. 워딩 봐라. 진짜 저런 수모를 겪어야 되나 우리 상호 형이?
그니까 도일아.
와, 아니 형 증명하자 진짜. 내가 화나네. 아니 저 마녀 사냥이야 그냥.
그니까 나 진짜 스마 못 쓴 거 빼고 잘못 없는데.
그게 좀 크긴 해요.
그건 좀
실드가 안 돼요.
가보자.
진짜 이겨주자 상호, 이겨주자.
가자.
야, 얘네 모델 데리고 그 한 1분쯤에 여기 와드 같이 박으러 올만하거든? <clears throat> 형 뭐 삼거리 보다가.
근데 쟤네 내가 분석해본 결과 1렙 때 들어가는 거 할 줄 몰라.
상호야.
네?
일단 나탈리 말할 때는 좀 끊지 말아줘.
아, 죄송합니다.
여기 이런 거 나오는 거.
나 이거 봐줘.
바드.
여기 있어요.
짜오 내려갔어, 짜오 내려갔어.
나이스. 천천히 빠지면서 해야 돼, 빠지면서. 앉아. 자리 앉아.
에이, 여기 뒤에.
나 봐줘야 돼, 나 봐줘야 돼.
빠지면서.
봐줘.
후웨이.
후웨이 봐.
후웨이 잡았고.
천천히 싸워봐.
천천히 싸우면 돼.
싸워봐야 돼.
싸우면 돼.
좋지 않다, 그렇게. 그렇게 좋지 않다.
아, 뭐
위에 봐.
할만해.
라이즈 봐, 라이즈. 라이즈 위치 봐, 라이즈 위치 봐, 라이즈 위치 봐.
나 여기까지, 나 여기까지, 나 여기까지.
너 빼봐.
이거 너무 아파.
안 좋아.
나 저거 하고 올게.
어우 아파.
야, 여기 나 봐봐.
나 피가 없어.
아니, 너 혼자야, 너 혼자야.
혼자요.
그래?
풀 빼야 돼, 풀로 빼야 돼.
이제는 오 나이스. 살아갔네?
죽긴 할 듯?
설마? 까비.
잘했다.
나 혼자였구나.
생각인데.
아, 우리 좀 빨리는 싸움 안 좋다. 그냥 거리 조절하면서 해야겠다. 야, 이거 먹자, 최대한 빨리.
좆된 거 같은데?
시작.
응.
어.
응.
공을 써도 이거는 너무 그거였어.
노플!
와, 이 새끼 병신이다. 나이스!
와. 범인 잡았다 상호야.
아, 씨발, 저딴 새끼들한테 정치당하고 있었다고 내가?
상호야, 범인 잡았다 저놈. 잡았다 이놈.
잡았다 이놈! 잘 가요! 나이스!
나이스!
이거지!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성훈이는 아예 움직임이 개구려. 그리고 정글 타만 한다니까. 나 아까 한타 때 내가 빨아주는 거 봤지? 용 위에서 말이야.
아, 또 누구 탓할까 쟤들?
그럴까요?
땅우리 괜찮은데? 형 잘하는데 누가 올까 했어?
쟤네 3인방, 쟤네 3인방이. 야, 추성훈 표정 봐라. 맛있다.
바로 물어봐야지.
아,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이거 내가 좀 많이 미스하긴 했다. 간판 이기자.
어디 갈까 진영?
진영이 중요한 거 같진 않은데.
예?
아무리 봐도 진영은 의미가 없는데? 선pick 좋은 거 있어?
나는 레드 가서 성훈이가 후pick해서 센 거 했으면 좋겠어.
어, 그렇게 하자.
레드 하자 그럼.
어.
방금이 제일 설득력 있었네.
레드 갈게요.
가봅시다. 화이팅!
화이팅이요.
화이팅.
내가 뭐 했을 때 너가 더 편해?
코르키?
코르키 하자. 나 코르키 진짜 자신 있긴 해.
뭐 돌릴 각도 있으니까.
그러니까 확실한 건 bottom을 눌러놔야 쟤가 못 돌아다니고 그래야지 우리가 편해.
바이도 먹었네.
레나타 해.
레나타 줘.
레나타 줘 가자.
좋은데?
응.
레나타.
레나타 할게.
레나타 줘.
응.
가자.
이러고 깔면서 싸우면 되지.
해보자. 화이팅 해보자.
가보자.
주도권 빡이야.
응, 개빡이야.
Bottom 계속 빡세게 하자 이거.
쪼랩 때 딜교 잘해놓으면 다이브까지 나올만해.
레나타 이시를
미쳤다 이 새끼들. 가보자.
끝낼 거지 여기서?
끝내야지 당연히. 아 끝내고 얘네들 무릎 꿇는 거 봐야 돼. 이 싸가지 없이.
가자.
화이팅! 해보자.
네.
아래.
네.
우리 bottom은 밀어낼만해.
아래 방갈 별론가?
나 아래 방갈 좋아 보이긴 함.
가자 가자.
해보자.
야, 다 받아먹어. 그 우리 아래 방갈 할 거야.
아니 난 비트로가 여기 봐주고 우리 여기 가면 될.
얘네 나오는데? 나오는 거 여기서 때려봐도 돼.
야, 여기?
아, 우린 이거 볼게. 거기 둘이. 우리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 좀 많이 때려놓고. 풀 뺐다.
여기까지.
이거
해도 될 것 같은데? 계속하자 이거.
맞아 맞아. 아 이거 유지하면 방갈하자.
레드 먹을 거야?
나 레드 먹게. 혼자 할게 혼자 할게.
우리 어차피 많이 태울 거라서.
형 이거 뽀삐 그냥 갈 수도 있다. 그 형 방금 보여가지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. 뽀삐 할 거 없었어. 라인도 다 안 먹었어. 우리 라인 태워서 좋긴 해.
응.
형 아무리 칠게.
나 이랩이야?
위쪽에 그 칼레브리 쪽 오는 통로에 와드 박아주면 좋긴 하다.
여기?
<clears throat> 내가 막을게, 내가 막을게. 너 여기까지 오자.
덱스는 여기 와드 박아주면 상대 거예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 쇼부갱 갈 것 같은데 상대.
우리? Bottom은 괜찮은데?
아니 bottom 아니고 top이 아니고 mid. 아 이거 먹었다. Top이
Top top top.
뭐 없다. 끝이다.
태우자. 나 3개 먹으면 3렙 우리.
태우면서 보자.
이번에 나가도 돼. 3렙.
형 와봐.
Nice.
Dive도 하자.
Dive 살짝 애매할 수도 있지.
그래?
와볼래? 해볼래?
강되지 않을까?
와봐. 내가 먼저 할게, 내가 먼저. 나 탱. 나야. 끝 때려.
잡았어.
Nice.
끝.
아,
Good.
그냥 빼야 되겠다. 얘 받겠다. 흐른 없어? 나 W 많아 안 돼.
바위 여기 있다, 바위 여기 있다. 민규야 바위 여기 있다.
나 괜찮.
바이풀 있어, 바이풀 있어.
Bottom은 계속 평생 주도권. 많이 망했다 11은. CS 8개야.
이번에 우리 다음 라인 밀고 용 되는데.
아, 다음 라인 용하자. 나 집 안 가고 바로 치게.
Mid 계속 주도권 됨.
바위 보인다.
너가 그냥 쳐줄래? 나 이거 태울게 그냥 라인.
그래?
그래.
나 밀었어.
아, 바위 지금. 뽀삐 지금 top 가는 것도 조심해. Mid도 조심해.
뽀삐 top이야, 뽀삐 top.
Top이다.
라인 top이다, 라인 top이다. 그냥 맞춰도 되고 bottom 어떡할래?
맞추자 이거. 맞추고 유충 가자.
갈게.
아, 유충까지 우리가 할 생각.
잭수 집 갔다 bottom 와.
괜찮아,
상관없어 이거. 다시 밀어줄게.
나도 집 갔다 top 붙어줄게.
빠르게 밀어.
괜찮아.
오리아나 초개피.
나 돌거북만 치면서 바로 top 붙어줄게. 아니면 바로 붙어야 되면 그냥 바로 붙어주고.
바로 안 붙어도.
근데 이거 그냥 3대 이길 것 같아 그냥.
이거 얘네.
근데 확실하게 그냥 붙어줄게 그러면 차라리 이 라인만.
그래?
내가 봤을 때 bottom 붙여서
지금 뽀삐 안 보이긴 하거든. 이거 그냥 나간다 우리. 뒤로 돌아갈 아, 야, 나 가자.
mid 할 수도 있고.
3대 3대. 천천히 할 생각하자.
하자. 봐줘.
나 직선 붙는 중.
천천히 해봐. 더블 있어. 그냥 플 쓰면서 잘 해야 돼. 와봐. 쭉 와봐. 아무나 걸어, 아무나. 바이 봐도 돼, 바이 보자.
더블 있어?
아,
까비. 괜찮아.
나쁘지 않아. 밀어내는 거 맞출게.
Mid dive 돼요.
<clears throat> Push하지 말자.
Mid 계속 주도권 됨.
집을 빨리 갔다 올게. 얘네도 못 나오거든.
갔다 와서 유충하면 될 듯?
바로 하자. 바이 아래.
바이 보이고.
나 리콜 끊겼다. 나 안 갈게 그냥 성훈아.
아, 아래 열면 뜨나? 없지.
이거에
바이 아래.
유충하자. 뽀삐 여기. 뽀삐 집도 안 간 거야. 하자.
뽀삐 풀 있어.
Mid.
Mid
가줄게. 좋아.
좋아.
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
바이.
가자.
바이 보자.
Nice.
Nice.
됐다.
민교 집 가야 될 듯?
나 집 가야 돼.
이거 민교가 top 가자. 내가 mid 갈게. 이러면 용까지 자연스럽게 되거든? 바꿔도 되고 상관없어. 근데 빅토르가 top에 서도 되고. 빅토르도 안 뚫리잖아.
나 아무데나 서도 돼.
가고 있긴 해. 빼면 될 듯?
Nice.
잘 뺐다.
오른 노고.
나 아래쪽 캠프 돌리면서 용 볼게. 용 1분.
이거는 같이 막자. Bottom 커버할게. 먹어봐.
용부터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함.
아, 용부터 해. 나 집 갔다가 용 쪽 가줄게. 용은 캠프 다 털고 먹을 생각하자.
바로 칠게.
치자.
어.
11에 상태 안 좋고 이거 형 뽀삐 바로 top 갈만하거든? 나 집 갔다 맞춰줄게. bottom dive 못해 어차피.
Top일 것 같은, top일 것 같은. 다 위로 올리는 무빙이긴 하다.
나 한 라인 먹으면 투포?
Top이다.
Top이다. 야, 빨만한데?
빨만해. 아, 레이저만 긁었으면 씨바. 아, 레이저만 긁었으면 됐는데. 존나.
나 미드 좀 싸운다. 동원아.
풀만 빼도 되고.
나 잡지는 못하겠다. 아, 나 죽였네.
풀 뺐어?
어, 나이스.
나이스. 11회? 11회 그 배리어만 받았어, 배리어만.
미드 라인 밀면 나 사이버 한번 봐줄게.
야, 이게 뭐야? 배리어 없긴 하거든? 그냥 풀
뭐야 이거? 그냥 잡을 생각해도.
풀은 없고.
플래시 있어.
어, 너무.
나이스, 잡았어.
끝내.
그렇지.
아까 이거 뽀삐 집 갔다 출발한다. 이제 이속 빨라. 용 잘 먹어놔서 이제 빅토르 쪽 계속 편하게 해줘야 될 듯.
아, 빅토르 쪽으로 밀어주자 이제.
시야 밀어주면서 봐줘.
바이.
에, 텔 찍었다. 이거 우리 하나.
우리 풀 있어?
우리 풀 있어.
야, 그 슬로우 푸시 되냐? 이번 라인은 다이브 치고 싶긴 하네 top.
어, 할만한데? 판테 공도 있잖아. 이거 뽀삐 아래야. 잭스만 적당히 조절해봐. 가자 형, 바로 해야 될 때. 이 라인 해야 돼, 이 라인 해야 돼. 가자.
바위 붙어있다.
이 라인 해야 돼.
하고 위로 빼, 하고 위로 빼.
뭐 안 되나? 여기까지.
나이스. 위로, 위로, 위로.
얘 노플?
머리 노플.
어, 손 잘 잡았다.
아이고 mana가 없네.
야, 이거 들어갈래?
들어갈래?
아, 와봐. 코르키 들고 살짝 봐줘.
가도 돼.
아, 살짝 봐줘. 야, 먼저 가, 먼저.
아, 때리지 마.
나이스.
됐어? 나 top 채굴.
Top 채굴.
야, 미드 다이브도 돼 이거. 뽀삐 bottom 치고 있거든. 미드 다이브 봐줄 수 있나 이거?
어, 미드 봐줄게. 형 라인 밀어봐.
Bottom 텔 타도 돼.
타.
볼래?
봐도 돼, 봐도 돼, 봐도 돼.
와봐. 여기까지다.
여기까지.
어,
윗바에게 나왔고.
개 먹고 끝일 듯?
끝내자.
싸움 안 하면 좋긴 하.
뽀삐 갖고.
윗개 먹고 빼.
끝이다.
돌아가야 돼, 나 돌아가야 돼.
걸리면 안 돼요.
바위 궁 있는 거잖아.
네, 위에 봐줘.
야, 온다.
좀 찍어볼게.
이거 난 못 봐줘, 난 못 봐줘.
빼자.
끝내.
빼야 돼, 빼는 게 제일
오른만 텔 돼?
오리아나 노궁, 바이 노궁. 이번에 유충 전령 나가자. 그 전령 나가면 얘네 궁 없음.
오른 안 보여.
이쪽 캠프 들어와. top. 리치 top이다, top이다.
그 노궁인데. 아,
근데 한 턴씩 빠르네.
진짜 좆같다.
여기 보자. 아, 치고 있어, 치고 있어.
아, 미드 하면서 전령하자. 이번에.
어, 전령하자, 전령하자. 얘 궁 다 없어.
싸워도 돼, 노플이다. 노플.
잡긴 했다. 바이 노플?
이번에 전령하고 top 1차까지 밀어야 될 듯?
오브젝트 계속 챙기면 돼.
용 1분 20.
이번에 그 여기까지 들어가자.
쭉 가야 돼.
전령 치자 일단.
뽀삐 bottom 갈만하다.
Bottom이다.
Bottom 일단 쭉 빼고 쭉.
아이고.
야 뭐야. 야 뛰어봐. 아 보였구나.
오, 잘 살았다 오진가. Nice. 잘했어.
Top에, 아니 bottom에 차 줄 생각해야 돼.
아 좋아. 주고 top에 차.
Top에 차 해야 돼. Top에 차 우리 하나 막으면 무조건 dive 해야 돼.
바이 여기.
얘네 안 친다. Bottom 안 친다.
이득임.
어 먼저 밀 듯? 이제 전령
전령하고 용하면 돼. 용 50초.
여기 아래 캠은 다 썰렸다.
괜찮아. 집 갔다 용. Mid 전령 까면 깨지긴 해.
어.
하자 해야 돼 지금.
전령해.
지금 여기
우리 받아치는 거야. 받아치는 거.
뚫어줘.
붙어.
어, 붙어줘.
아 잭스 붙어줘.
용 치면서 부르자.
부르자. 교전이다 이거.
부르긴 해야 돼.
이쪽으로 당겨.
이거 뽀삐 날리는 거 생각해야 돼.
오른궁 있지?
오른궁 아까 나 죽을 때 써서
밀어내야겠다 이러면.
야 이거 좀 자리가 안 좋은데?
야 mid부터 막자. Mid부터 막자. Mid부터 막자.
얘네가 먼저 치게 해야 돼.
야 내가
먼저 걸려. 야 뽀삐 이런 거 깝치면 그냥 박아서 더블 빼도 돼.
야 해봐.
아 받아. 아래 봐줘.
좋아 그도 좋아.
보자. 야 오른 봐.
해봐. 나 궁으로 돌아갈게.
오케이.
오른 노플.
상관없어.
괜찮아.
못 들어오게 할게.
아 좋아 다시.
들어가.
야 가자 와달래.
싸움봐.
뽀삐 W 빠졌어.
Mid 한 라인 하고 용 봐야 될 듯.
라인부터 써.
용 가자 이거 용 가자.
쳐야 돼. 내 소먹고 많아. 나 여기 나오면 나오면 공격.
계속 레이저질 하자 민규.
저 거기 입구만 못 나오게 막아볼래? 입구만 못 나오게. 바위 넘어왔다. 바위 나와 바위.
바위 노플.
다시 보자.
넘어갔다.
용부터.
가자.
바이.
바이.
앞라인
앞라인부터.
오른봐.
야 오른 노플. 잡은 듯? 야 우진아 집 갔다가 top 뛰어.
봐줄게.
집 갔다 top 뛸게.
야 너네끼리 해. 나 bottom 먹을 거야.
Bottom 먹어. 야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. 야 뽀삐.
야 판테 보자. Q.
Nice.
가자.
까비.
야 내려갈래?
나 발길이 없어.
아 못 잡아.
아 충분 돌아?
더블 있어. 내 쪽으로.
Nice.
나 살짝 봐줄게.
여기.
살아야 돼요. 빼세요.
끝이다. 잘 싸웠어. 바이 온다 이제.
용도 잘 먹었다. Nice.
에리어.
삼용 잘 먹었어요. 빅토르도 잘 컸고.
아주 좋아요 지금.
야 mid 치면 나 살짝 발키리가 볼게.
Mid 이거 모여서 하자. Mid 가는 중. 천천히.
간중.
가는 중.
가자.
빨면서 해봐. 할만해.
좋은데.
앞라인 쳐.
잡아보자.
나이스.
와, 미친놈들이네 이거.
와우.
쭉 가도 돼, 쭉 가도 돼. 아타칸 먹을 생각해.
오케이. 이거 바위 쪼이면 잡을만한데?
잡을만해.
바위 근데 어그로 안 끌리는 게 나을 것 같다. 끌리는 게 나을 것 같다.
야, 아타칸 치자. 레나타가 알아서 하고.
잡았어.
<laughs> 나이스.
야, 머리통에 총 쐈어.
잘 빨았다.
나이스.
인정. 와, 이거 오케이.
잘 빨았어.
아, 근데 너무 말도 안 되게 해가지고.
기가 막히네.
아직 방심하지 마, 얘들아.
아, 방심하지 마. 끝까지 가자, 끝까지.
오케이.
끝까지 화이팅 해봐요.
용 가자, 용.
우진이 싸움 나면 텔 타주고.
오케이.
여기까지 자리 먹자.
우리 하나 살짝
살짝 볼게, 살짝 볼게,
우리 하나 봐도 돼.
야, 나 본다, 나 본다, 나
본다. 야, 잡자.
우리 좀 패는 중.
나 살짝 봐주면 좋겠어.
야, 일로 와봐.
여기 봐줄게, 봐줄게. 여기 밑에 봐주자.
밑에 봐줘.
텔 타줘. 아.
와봐, 와봐.
좋은데?
봐줘, 봐줘. 야, 나 더블 없어, 더블 없어.
야, 길게.
난 죽었어. 난 죽었어. 다
길게 해봐, 길게 해봐.
해볼래, 해볼래?
바이, 바이 끊었어. 바이, 바이, 바이. 바이, 바이, 바이.
아, 이게 날라가네. 근데 뽀삐 죽을만한데? 아, 이거 저기 안 죽네.
끝이다.
용 바로 하자.
응, 바로
나 용 공 쓰고 그냥 바로 올게.
나 공 바로 돌아, 어차피.
나도 바로 공 쓰면서 용 갈게.
바이 공 썼어?
야.
바이 공 쓴 거 아닌가?
야, 이거 오리 텔 정도, 오리 텔 정도. 미드.
드리블 되나?
그럼 될것 같은데? 판테온 공 잘 봐줘.
잠깐, 나
가는 중이긴 한데 조금 멀다.
아, 씨발, 바인 생각했는데 뽀삐 생각 못했네.
걸어보자.
야, 여기서 한번 먼저 때리면 괜찮은데?
와봐, 와봐.
레나타 공 없다 아직.
잠깐만, 나 이것 좀만 먹을게. mana가. 어, 텔 썼다.
안 쫄아도 돼, 안 쫄아도 돼.
빼면서 해봐. 내 위치 봐, 내 위치 봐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싸워보자, 싸워보자.
앞라인 쳐봐, 앞라인.
와, 지렸다,
우리 와, 레나타 공 개대박 났네.
잡았어? 와, 진짜 대박.
나이스.
추나타.
추나타.
나이스 성공.
와, 하는 거 봐, 하는 거 봐.
에, 스피라로 온다, 무조건.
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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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Bottom 쓸게, 나.
아, bottom.
취재야.
레나타 왜 이렇게 좋지?
근데 이게
아, 레나타 보니 대박이다.
레나타
픽이 너무 좋았어.
아니, 저 티어에서 레나타를 난당해봐갖고 뭔가.
근데 이게 라인전이 왜 이러지?
좋아.
Bottom이 이겨주니까 게임 편하네. 서포 후pick이 맞다.
바이 있는 거 같은데?
야, 우리 하나 뭐라.
바이, 바이 여기, 바이 여기, 바이 여기.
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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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, 앞으로 갈게, 앞으로 갈게, 앞으로 갈게.
가봐, 가봐.
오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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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.
오른 볼게, 오른 볼게.
오른 볼게, 나도.
오른부터, 오른부터. 오른부터. 내 봐도 돼. 뽀삐, 뽀삐.
뽀삐 공.
오케이. 잡은 듯?
나이스. 알아.
바로 먹어.
아 이거 보자.
여기 있다.
맞짱 떠 우진아, 맞짱 떠.
죽여. 죽여라.
아이고.
아, 닦아자.
닦아자.
나 풀 있는데 박을까? 박진 않을까?
하고 싶은 거 해도 돼. 이제 하고 싶은 거 해도 돼.
각 좋으면 해, 각 좋으면 해.
다음 라인 올 때 박을게. 다음 라인 올 때.
다음 라인 올 때.
나 1라인 올 때 박을게. 갈게.
좋아.
갔어, 나 갔어.
오리 노플, 오리 노플.
뽀삐.
뽀삐 먼저? 나 좋냐 이거.
앞라인 치면서 존냐 써. 이러면 빼야 돼.
오른.
아, 바이.
아, 바이 바이 노구.
다 죽여. 굿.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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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시원하다, 시원시원해.
와.
좋았다, 좋았어. Mid bottom top 주도권 있으니까 게임 존나 편하네.
좋네요.
이건데 진짜 어떻게 지지 진짜?
온라인 주도권 있으니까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네 게임을.
다행이다.
너무 좋았어, 너무 좋았어. 그냥 너무 잘했다.
이 느낌으로 다음 판까지.
단 한 번의 위기도 없었어 그냥. 우진님이 잭스를 잘하시네 탱커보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우진이 잘해, 우진이 잘해.
숙련도가 좋아 잭스.
대처 갈렸네 그냥. 똑곽이야.
똑곽이야.
라인전 좀 서운하네요 이번 판 우리 팀원 여러분. 라인전 좀 서운해요 여러분들.
Bottom 미는 거 좀 도와주죠. Mid 라인 하고.
아니 bottom 말고 이거.
아니 형 걸렸어요. 걸렸어.
이거 걸렸다 걸렸다.
와봐. 맞아. 앞에 맞아, 앞라인 맞아, 앞라인 맞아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야, 잠깐만.
찍 잡았어, 찍 잡았어.
나필 맞아.
노플.
나필 노플.
노플이야, 노플.
Mid 갈게, mid 갈게.
Mid
Mid 봐.
일단 직스 잡을게.
오케이.
나도 죽었어.
아 제발.
되냐? Nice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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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춘봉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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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, 춘봉박, 춘봉박.
빨리 새끼들. 야, 성훈아! 야! 끝내, 씨.
Nice!
아, 진짜 씨발.
아, 원래 본 게임도 이렇게 이겼어야 되는.
네네. 아니 팀에서 어떻게 지지? 씨발? 아, 편하네. 그냥 정글러들이 편한 팀이네 여기가. 팀을 그냥 내가 팀을 죽이지만 않으면 돼 이거. 내가 봤을 때 이 팀에서.
정글이 캐리하는 줄 알고 지가 처먹는다니까 맨날.
지가 한 캠프 더 처먹으면 캐리할 줄 알아.
아, 내 말이야.
원래 같은
진짜.
와.
아이고 아이고.
내가 지다니.
내가 지다니 고맙습니다.
본인이 할 말인가 내가 지다니.
김민교 씨발 저 나랑 팀할 때 저렇게 좀 쳐야지.
네가 개새끼야. 너 3렙 한번 하고 씨발 6위 하잖아.
나랑 할 때 저런 퍼포먼스 안 나오지? 추성훈 이 새끼는 라칸 왜 안 한 거지?
와.
우리 팀일 때 추성훈 이런 라칸 같은 거 좀 해주면 안 되나?
아, 바이게 엉덩이나 만지는데 제가 뭐 라칸 어떻게 해요?
그래도 야 재밌었다 오늘 꽉꽉 가가지고 다들 고생 많았어 얘들아. 재밌었다.
재밌었다.
재밌었다 진짜 오늘. 고생 많았어 다들.
아니 상호님, 아니 상호님 그 하실 건 하셔야죠 3인방한테.
네?
이게 시곤이 하나 아셔야 돼요. 본인이 캠프 먹고 캐리하는 게임이 아니에요.
아니, 나는 근데 난 그런 게임을 더 잘해요 진짜로. 진짜. 나는
그런 게임은 없어요 지금.
저 진짜 킥각 같은 챔프폭을 원해요 top에서. 나 이런 게임 잘해요 진짜. 나 먹고 잘한다니까 진짜로.
아, top에 탱커 있고?
예.
우리가 이제 하기 전에 약속 하나 했던 게 있는데.
네.
어떤 거?
약속은 지켜주셔야지.
좀 지켜주세요.
약속은 지켜줘.
네.
일단
제가 알츠하이머라 어떤 거 혹시?
일단 저희가 45,000개 잃어서 4만 개를 각방 쏘시던가 무릎을 꿇던가 둘 중 하나 하셔야 되고.
제가 무릎을 지금 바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
아, 준비하고 있었어요?
어떻게 민규 이제 나가서 제가 나가서 뭐 놀이터에서 꿇을까 여기서 꿇을까요, 선생님?
아, 여기서 꿇는데 풀캠으로 이제.
아, 풀캠으로.
아.
민교님. 스맵님.
그래.
존나 귀엽네.
성훈님.
네.
죄송합니다.
잠깐 한 명한테 사과 안 하는데?
죄송하고 여러분들께 정치했던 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우진님, 제가 못해놓고 범인 지목 정신으로 한 거 사과드리겠습니다.
그치. 이게 맞지. 이게 맞지.
4만 개가 용서가 되지 않네.
이 정도로 될까요?
<laughs>